안녕하십니까 피터팬 여러분, 통찰성형 성형외과 전문의 김찬입니다. 오늘 주제는 성전환 수술입니다. 우리가 성이라는 것은 여성, 남성 두 가지가 있다라고 옛부터 알고 있는데 지금은 많이 바뀌었죠. 미국에서는 16개의 성이 있다고 하죠. 쉽게 얘기하면 남자의 몸에 남자의 마음이 있고 여자의 몸에 여자의 마음이 있는데, 남자의 몸에 여자의 마음이 있는 것을 게이라고 하고 여자의 몸에 남자의 마음이 있는 것을 레즈비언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제는 성의 다양화가 많이 되어서 내가 남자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여자가 되고 싶어하는 경우, 또 여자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남자가 되고 싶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남자의 몸이지만 여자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남자의 몸을 여자의 몸으로 바꾸고 싶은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여자의 마음으로 여자의 몸이 되고 싶다면 여자의 얼굴을 갖고 싶겠죠. 그러면 남자의 얼굴이 대표적인 예가 눈썹뼈가 나와 있고 광대가 나와 있고 턱이 나와 있는 경우, 그리고 코가 좀 크고 매부리가 있는 경우가 좀 더 남성적인 이미지가 상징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의 몸은 이제 가슴이 있기 때문에 없던 가슴을 키우고, 그리고 골반이 남자는 작기 때문에 골반을 키우고, 그리고 남성의 성기를 없애고 여자의 성기로 만들고, 이런 전체적인 트랜스젠더 수술을 계획을 할 수 있고, 여성 호르몬을 맞기 시작하고 거기에 따라서 주민등록 번호를 바꾸는 전체적인 계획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 중에 이런 수술 자체가 억 단위 이상의 큰 비용이 많이 들다 보니까 이것을 어떤 수술로 잡아야 될지, 정신과는 언제부터 가야 될지, 이것을 트랜스젠더를 하는 곳은 어디로 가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에 찾아보게 되면 결국 또 외국에서 수술을 시작하는 경우도 왕왕 있게 됩니다. 여성 호르몬을 맞기 시작하게 되면 가슴이 커지고 골반이 커지는 몸의 여성화가 되는 게 생깁니다. 그렇지만 뼈가 줄지는 않죠. 그래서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것은, 그리고 직접적으로 여성의 얼굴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여성 얼굴뼈 수술이 먼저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제안 드리는 것은 얼굴뼈를 먼저 손을 대어서 그것에서 자기 만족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광대뼈를 깎고 턱을 깎는 수술, 광대뼈는 밀어넣는 수술이고 턱은 깎아내는 수술이고, 거기서 무턱이 있으면 턱끝을 내고 주걱턱이 있으면 턱을 깎게 되는 식으로 되겠죠. 거기다가 이제 교합이 맞지 않는다, 주걱턱이다, 돌출입이다 이렇게 되버리면 양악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윤곽수술과 양악수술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수술하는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또 한 가지 남자 얼굴에서 여자 얼굴로 바뀌는 대표적인 수술 예가 눈썹뼈 수술이 되겠습니다. 눈썹뼈가 나와 있을 때 눈썹뼈를 집어넣게 되면 눈썹뼈가 부드러워질 수가 있게 되겠죠. 눈썹뼈는 우리나라에서 하는 데가 거의 없고, 그리고 깎는 경우는 할 수 있지만 밀어넣는 경우는 거의 찾아보기가 어려울 정도로 쉽지 않은 수술입니다. 이 눈썹뼈 수술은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마 헤어라인 쪽을 절개를 해서 이마 뼈를 노출시킨 후에 뼈를 분리를 해서 밀어 넣습니다. 근데 이 밀어 넣는 수술은 전두동이 커야지만 밀어 넣을 수 있고 전두동이 작으면 밀어 넣을 수도 없고 또 깎아낼 수도 없기 때문에 눈썹뼈 자체가 수술이 되는지부터 확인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보통 광대나 턱뼈는 수술이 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CT상 신경 위치라든지 광대 측두근 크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술 효과가 얼마만큼 있는지를 미리 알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특히 그 중에서 눈썹뼈 수술은 수술 자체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일 첫 번째 수술을 우리가 먼저 시작할 수 있는 것이 눈썹뼈 수술이 되겠고, 두 번째 수술이 광대와 턱 수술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코를 더 할지 순서대로 갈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이것을 모두 다 한꺼번에 할 수도 있지만 비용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눈썹뼈가 나와 있다, 그것을 여성화시키고 싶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한번 문의를 주셔서 CT상에서 가능한 여부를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